내 손을 잡고서 안아주어요. <laughs> 이렇게 뭐야? 팡팡 나눠줘.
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. 예수님 사랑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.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나누어요.
예수님 온 땅에 항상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. 아, 유별나게 흔들어야 돼. 나눠줄 때. 그치? 해보자. 팡팡 나눠줘.
예수님 사랑 펑펑 솟아나요. 예수님 사랑
손에 손 잡고서 나눠. 팡 흔들어. 팡팡 나눠줘. 예수님
사랑 펑펑 솟아나요.
퐁
예수님 사랑
손에 손 흔들어.
잡고서 나눠주어요.
나눠주어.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. 온 땅에 팡팡 예수님 사랑을 나 흔들어. 팡팡 예수님 사랑을 나눠주어요. 예수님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사랑을 나눠줘요.